목요일사주. 안녕하세요. 목요일사주 김목산입니다. 오늘은 임신이 어려운 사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임신, 출산은 여성분에게 국한되는 건 아니에요. 이 자녀는 두 사람의 합의 결과잖아요. 그러나 임신의 관점으로 보면 이 출산의 입장에 놓이는 여성분에게 좀 더 무게를 두는 거죠. 퍼센트로 보면 여성을 60에서 70%로 보고요. 남성을 3, 40%로 봅니다. 왜냐하면 임신에 있어서는 여자는 아이를 잉태하고 품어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그런 점에서 여성분이 조금 더 포션이 크지만 만약에 여성분에게 난산 난임의 기조가 없다면 그 원인은 남성분이시겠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보통 산액이라고 하죠. 난산 난임이라고도 하고요. 사주 명리로 볼 때 크게 두 가지로 구분지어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토수화예요. 토를 사이에 둔 수기운, 화기운의 조우를 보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식상과 관성입니다. 여명에게는 자식이 식상이고요. 남명에게는 자식이 관성이죠. 이 식상과 관성의 온전함이 중요한 거예요. 제가 전 시간에 말씀드린 내 사주로 보는 자식운도 함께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토수화부터 보도록 할게요. 사주는 절대적으로 조후가 중요해요. 기후라는 거죠. 너무 추워도 너무 더워도 안 돼요. 적당히 따뜻하고 적당히 서늘하고 한난 조습이 적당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내 사주가 오행이 골고루 있다. 그러면 굳이 그 무슨 주제든 궁금증이든 사주 안 봐도 돼요. 괜찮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내 사주가 그렇게 춥거나 덥지도 않고 온난할 것 같아. 그럼 웬만하면 좋은 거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사주 안 보셔도 돼요. 자, 토수화 보겠습니다. 토는 땅은 계절 사이의 환절기고요. 나무가 뿌리를 내리고 물을 가두고 불의 힘을 더해주는 기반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해서 더더욱 여성에게는 토를 자궁이라고 해요. 남성분에게는 재물에는 관련이 있을 수 있겠지만 토기운은 남명에게 크게 좌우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토는 여성에게 임신 출산에 있어서는 중요한 기제라고 할 수가 있겠죠. 토로 얘기한다면 여성분에게 더 해당되고요. 여성분은 이 사주 원국에서 토를 기반으로 물과 불의 조후를 봐야 하는 것이죠. 말하자면 임신 출산으로 볼 때 토가 너무 차가워도 너무 뜨거워도 임신은 어렵습니다. 또는 출산이 힘듭니다. 예를 들면 어느 사주는 만약에 금수가 강하다. 그러면 토가 자궁이 얼어붙겠죠. 또는 목화가 강하다. 화가 커진다. 그러면 토가 자궁이 너무 조열해져서 또한 안착이 어렵습니다. 만약에 여명인데 사주가 토가 너무 춥거나 너무 덥거나 그러면 더더욱 부인과 계통에 신경을 쓰셔야 되고요.
괜히 이런 분들은 뭐 자연분만이 애기에게 좋다는 둥 강하게 푸시하지 마시고 좋은 날 출생 택일 받으셔서 제왕절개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애 좋으라고 산모 잡는 거예요. 가슴 쓸어내릴 일이 생기는 거죠. 여기서 짚고 갈 것은요. 일간이 토, 물, 불이란 얘기가 아니에요. 일간의 목화, 토금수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일간의 오행보다 사주 전체 온도를 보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죠. 전체 사주로 보는 거예요. 토를 먼저 볼게요. 토는 여성에게 자궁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 여성에게 더 중요한 것이고요. 토는 천간 지지로 보면 무기, 진술, 미축이 있습니다. 천간부터 볼게요. 토는 일간만 아니면 사주 전체를 파악하는데 무토, 기토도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지지입니다. 지지는 일지도 포함이에요. 진술, 충미죠. 하나씩 볼게요. 진토는 진술, 충미 중에서 가장 유리한 거예요. 물을 품고 있는 땅이에요. 술은 불을 품고 있습니다. 사주 원국에 물이 잘 들어오는지 아닌지 봐야 하고요. 미토는 목의 고장지죠. 역시 물이 자작자작 잘 들어오는지 체크해야 되고요. 축토가 가장 좀 어려움이 있는데요. 이 동토, 얼어있는 땅이잖아요. 그래서 축토 일지 분들은요. 축토는 임신, 출산도 출산인데 이 남녀를 떠나서 일단 무조건 화기운의 유무 잘 봐야 되고요. 축토를 녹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축토가 녹는 구조인지 사주 전체가 따뜻한지 대운에서라도 축토를 따뜻하게 이 축토 땅이 녹는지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진술 충미가 형충을 볼 때도 자궁 질환에 조심하셔야 돼요. 진술충이라든지 충미충이라든지 뭐 술미형, 축진파 다 포함이에요. 토의 적당함 말고요. 극단적인 많고 적음도 체크하셔야 됩니다. 토가 너무 많아도 토가 너무 적어도 이 적다라는 것은 사실 크게 문제는 없는데 만약에 아예 토가 없거나 토가 공격당하고 있다면 이 자궁의 위협을 당할 수가 있겠죠. 토가 많다면 혈류순환의 막힘으로 임신 출산의 어려움이 따를 수도 있어요. 오늘은 임신 출산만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토가 많다라는 건 여성분에게는 어느 면에서는 인생의 굴곡 뭐 이런 것들도 좀 있을 수가 있어요. 그 굴곡 안에는 육친의 운, 가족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여기에는 자식도 포함이 되고요. 자식의 운도 자칫 좀 너를 띌 수도 있는 거예요.
저에게 사주를 의뢰하신 게 아니고 여기 이 공간은 사주에 대한 공부를 하시는 공간이에요. 당연히 말이 좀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본의 아니게 만약에 토가 내가 많은데 듣다 보니 기분이 좀 나쁠 수도 있잖아요. 그러나 공부로 보시고 자기 사주는 면밀히 다시 보셔야 되는 거예요. 개운법은 반드시 있죠. 걱정하지 마세요. 불과 물에 대해서도 볼까요? 화기운, 수기운이고요. 이것은 사주의 조후를 말하는 거예요. 너무 춥거나 너무 뜨겁거나 화가 왕하다면 자궁을 더 건조시킬 수가 있겠죠. 수가 미약하다면 더더욱 불리한 것이고요. 만약에 화기운이 강한 사주인데 행운에서 대운이든 세운에서 수가 들어왔어요. 그런데 이 들어온 수기운이 여전히 수세에 몰려있다면 도리어 화기운의 세력을 더 키우는 상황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요. 병오일주인데 세운에서 계사가 천간지지로 들어온 거예요. 그럼 이럴 때 더더욱 화의 기세가 더 중중해질 수도 있다라는 말씀이에요. 상상해 보세요. 물 한 컵을 부으면 불이 더 막 소리를 내면서 화르르 되는 거죠. 그런 경우입니다. 이런 구조는 여명이라면 난산 난임이 들어올 확률이 높고요. 남명이라면 남명은 한 여자의 만족이 안 되거나 또는 비뇨기가 나이 먹어서 중년, 장년에서 비뇨기 질환의 전립선이라든지 노출 확률이 좀 높습니다. 이번에는 수가 왕하다면, 상대적으로 화기운이 쪼그라들어 있다면, 이럴 땐 몸이 굉장히 냉하죠. 불이 미약하고 수가 창대하다면 성관계를 할 때 부부관계도 남자든 여자든 본론에 들어가는 것이 좀 주저가 있을 수가 있어요. 스킨십은 진짜 잘하죠. 물을 내는 것은 잘해요. 그러나 파이어 정점은 자신이 없습니다. 아시겠지만 남자의 생식기는 드라이해야 돼요. 그런데 물이 많다. 생식기가 좀 약하실 수가 있겠죠. 여자의 생식기는 습해야 돼요. 물이 많은 건 괜찮은데 너무 많으면 안 되죠. 씨앗을 좀 틔우기가 어려운 거예요. 씨가 물에 잘 젖는 거죠. 왜냐? 수생목이잖아요. 목이 씨앗, 이 여린 나무를 생해주는 것인데 나무의 뿌리가 씨앗이 물에 젖을 수가 있는 거죠. 힘들죠. 뿐만 아니라 임신이 된다 해도 이 난산일 여지가 높습니다. 낳을 때 고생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토화수가 원국뿐 아니라 대운까지도 볼 때 좀 균형을 잡지 못했다면 난산 난임의 보균을 가지는 거예요. 특히 여성분들, 내가 화토가 매우 강해요. 그러면 피임을 너무 오래 하시면 안 되고요. 병원 가셔서 부인과 검사 꼭 받아보시고요. 뭐 괜히 부적 쓸까요? 이름 바꿀까요? <laughs> 명리학을 하시는 분이 그런, 물론 저는 신점, 신내림 받으신 분들을 정말 존중하고 또 그분들의 영성이 어느 면에서는 부럽기도 해요. 그리고 뭐 부적, 굿 다 이유가 있고 할만하면 해야죠. 하지만 지금 여러분들 뭘 배우고 있어요? 명리학, 학문으로 이성적으로 받아들이시고 헷갈리지 마세요. 현실적으로 대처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셨죠? 자, 이번에는 식상과 관성, 십성으로 보겠습니다. 여명에게는 식상이 자식이죠. 남명에게는 관성이 자식이고요. 식상부터 볼게요. 여명의 식상을 기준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상 기준으로 언제 임신 출산에 곤란함이 생길까? 네 가지 버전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하나씩 보면요. 1번은요. 일간이 약한데 식상이 왕할 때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일간이 왕한데 식상이 약할 때. 이럴 때 유산, 난임 또는 자궁질환 좀 들어오기가 쉽습니다. 3번은요. 인성이 강한 건데 신강에도 일간이 약하고 인성이 강한 그런 신강이 있잖아요. 이럴 때 식상을 공격하는 것이죠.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4번, 네 번째, 일간과 식상이 약한데 재성이 너무 많거나 강해서 식상이 설기되는 현상일 때 임신 출산의 어려움을 예상할 수가 있는 거죠. 남명의 관성도 볼게요. 남명의 관성은요. 그런데 명리적으로는 조금 덜 영향을 받아요. 남자들은 <laughs> 그러잖아요. 숟가락 들 힘만 있어도 점점점 해서 남명은 정자수라든지 또는 정자의 생명력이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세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고요. 하나씩 볼게요. 1번부터 보면요. 7살일 때 조심해야죠. 7살이라는 것은 식상 없는 신약사주일 때 7살이라 하고요. 이럴 때 불리한 거예요. 2번 식상이 너무 세서 관성을 마구 퍼붓고 공격하는 거예요. 싹을 막 치는 거죠. 3번 인성이 너무 강해서 관성의 기를 다 빼먹는 거예요. 이럴 때 난임의 어려움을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말씀드린 이 부분들은 오늘은 난산 난임에 대해서 말하는 거지만 이 자식의 운에도 관련이 있어요. 아이가 있다면 내 사주가 이런 구조다 하신다면 좀 더 자식을 살피고 챙기셔야 되는 거죠. 만약에 식상과 관성이 형충을 맞고 있어요. 그럼 형충을 맞을 때 아무래도 임신, 출산 또는 키우는 과정에서 어려움이 따를 수가 있고요.
자, 개운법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는요, 무조건 건강관리죠. 병원도 가시고 음식, 운동 다 병행을 해야죠. 만약에 토화수의 불균형의 사주 구조다. 그럼 일단 병원 가서 검진을 가볍게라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궁 비뇨기 해당되겠죠? 혈류순환 관리 포함이고요. 그런데 나 병원 안 갈 건데? 그러면 스스로 내 몸을 잘 컨트롤 하셔야 됩니다. 여성분은 무조건 몸을 따뜻하게 하셔야 돼요. 자궁만 관리될까요? 아니야. 자궁만 어떻게 관리해요? 전체 혈류순환부터 해서 근력도 키우고 건강관리 하셔야죠. 여성분들은요, 사실 차가운 거 드시면 안 돼요. 뭐 안 드실 수는 없지만 줄기차게 무조건 난 차가운 것만 이러시면 안 돼요. 그 얼죽아라고 하잖아요. 안 돼요. 설령 불바다 사주라도 차가운 거 드시면 안 돼요. 아 먹으면 안 돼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으면 안 돼요. 뜨거운 아메리카노 드셔야 돼요. 맥주 마시면 안 돼요. 도리어 양주 드셔야 돼요. 그게 나아요. 뜨뜻한 거 드셔야죠. 그리고 음식으로도 개운할 수가 있겠죠. 만약에 화토가 중중하다. 화토가 많을 때는 단맛 나는 거 드시면 안 돼요. 밀가루 조심하셔야 돼요. 매운맛, 짠맛은 가능하지만 그러나 이 매운맛도 떡볶이, 뭐 아주 매운 마라탕 이런 게 아니고요. 매운맛 나는 자연 음식을 말하는 거예요. 고추, 양파, 무 이런 매운맛 나는 것들 있잖아요. 이것을 동양의학에서는 매운맛이라고 하고요. 만약에 사주에 금수가 많다 이런 분들은 단맛 괜찮죠. 그런데 무조건 괜찮은 건 아니고요. 금수가 많아도 만약에 토기운이 약하면 밀가루 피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단맛이라는 것은 인공 감미료, 설탕, 탕후루 뭐 이런 게 아니고요. 단맛 나는 자연 음식 있잖아요. 꿀, 고구마, 감초 뭐 이런 거예요. 그리고 수가 많으시면 짜게 드시면 안 돼요. 국물 음식 조심하셔야죠. 자, 이렇지 않고요. 여러분, 사주 오행이 어디 편중 안 되고 골고루 있다. 그러면 뭐 신맛, 쓴맛, 단맛, 매운맛, 짠맛 골고루 골라 드시면 돼요. 안 물어보셔도 돼요. 두 번째 개운법으로는 자식 자리의 합이에요. 식상의 합, 관성의 합을 행운에서 볼 때 임신의 확률이 오르고요. 행운에서 합을 해서요. 해당 식상이나 해당 관성에 유리한 이런 합의 결과가 나왔다. 그러면 뭐 금상첨화죠. 일단 사주 전체의 조후를 봐야 되는 거예요. 자, 일간 오행별로 보겠습니다. 천간 지지 구분하고요. 식상은 여명에게 자식자리고요. 관성은 남명의 자식자리죠. 목기운 일간부터 볼게요. 갑목 을목이고요. 목일간에게 식상은 화, 관성은 금이고요. 화기운 식상의 천간은 병화 정화예요. 병화 정화의 합은 뭐가 있을까? 병신합, 정임합. 병신은 수기운을 만들고요. 정임은 목기운을 만들죠.
화기운 식상의 지지합은요, 오미합화, 또 사신합수, 불과 물을 만드네요. 관성도 볼게요. 천간합은 을경합금, 병신합수, 지지합은 진유합금, 사신합수입니다. 여기에서 오미합은 화기운을 내죠. 식상의 기운을 내니까 여명에게는 좀 더 괜찮죠? 유리하죠. 관성은 을경이 합을 이뤄서 금을 만들고 진유가 또 합을 이뤄서 금을 관성의 기운을 내는 거예요. 남명 입장에서 훨씬 유리하고요. 뭐가 괜찮을까? 유리할까? 임신, 합궁의 관점에서 이 행운의 시기에 임신을 위한 노력을 하시는 게 좋죠. 그러나 말씀드렸듯 이 사주 전체의 조후를 봐야 되는 거예요. 화가 너무 센데 화가 들어오면 더 좀 힘들 수 있는 거예요. 금이 너무 센데 금이 들어오는 건 과유불급인 거예요. 잊지 마세요. 화일간 보겠습니다. 병화 정화이고요. 여명은 자식은 토고요. 남명의 자식은 수죠. 아, 설명이 너무 루즈해지네요. 자, 보세요. 식상의 천간지지합이고요. 관성의 천간지지합이죠. <laughs> 이렇습니다. 해서 여기에 임신, 합궁, 합궁? 부끄럽네요. <laughs> 실컷 말 다 해놓고 말이죠. <laughs> 자, 갑기 합토, 자축 합토가 좀 더 유리한 거예요. 토일간도 보세요. 표로 만들어 놨어요. 전 좀 쉬고 있을게요. 토, 토, 토. 토요일은 밤이 좋아. <laughs> 그죠? 밤이 좋죠. 자, 여기서 각 해당 십성의 결과를 내는 합은 을경합금, 진유합금, 인해합목입니다. 임신 합궁에 더 유리하고요. 사주원국에 어디든 글자가 이 자식 자리에 글자가 있다. 합으로 대입해 보시면 되는 거예요. 세운, 월운, 일운에서 활용이 되시고요. 금일간 볼게요. <laughs> 뭐하니? BGM이죠. BGM. 자, 화기운을 내는 오미합화가 그 중에 더 유리한 것이고요. 수일간은요, 임수, 계수, 식상 여명의 자식 자리는 목기운, 관성 남명의 자식 자리는 토기운이고요. 천간 목기운 합은 갑기 합토, 을경 합금, 지지 목기운 합은 인해 합목, 묘술 합화, 그리고 관성 토기운 천간 합은 무계 합화, 갑기 합토, 지지 토기운 합은 진유 합금, 묘술 합화, 오미 합화, 그리고 자축 합토입니다.
여기서 임신합궁으로 더 유리한 것은 해당 십성의 오행을 내는 인해 합목, 갑기 합토, 자축 합토죠. 이 세 쌍의 합이 좀 더 점수를 가져가겠죠. 하지만 또 말씀드리지만 전체 사주의 조후, 온도, 기후를 먼저 선행해야 한다는 점 아시죠? 자, 다음 개운법 넘어가겠습니다. 아이코, 힘들었어요. 이 <laughs> 마의 화토금 구간이 잘 넘겼죠? 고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개운법은요, 일지 물 불의 충극입니다. 일지를 여성의 자궁으로 보는 견해도 있어요. 자궁이니까 여성에게 더 해당이 되고요. 여성분이라도 모든 분에게 다 적용되는 건 아니고요. 일지가 자수, 해수, 오화, 사화일 때 해당이 되는 거예요. 각 일지를 자수, 해수, 오화, 사화로 두고요. 내 일지가 불이 득세한 사화, 오화다. 또는 내 일지가 물이 득세한 자수, 해수다 한다면 먼저 일지, 오화와 자수로 볼 때요. 행운에서 오화나 자수가 올 때 자오충이 될 때 임신 가능성이 높아지고요. 일지 사화나 해수는 행운에서 사화나 해수가 올 때 사해충으로 깨질 때 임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럴 때 자오충이나 사해충이 오면 임신이 가능하다고 보는 거죠. 대운, 세운, 심지어 합궁하는 월운, 일운, 배란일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죠? 개운법으로 육해살로도 볼 수가 있어요. 정확히는 육해살 방향이에요. 육해 방향으로도 우리가 신에게 기도를 하는데요. 특히 육해 방향으로 삼신할머니가 있다라고 그래요. 삼신할머니는 자식을 점지해주는 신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방향으로 믿거나 말거나 산부인과 또는 난임병원을 가시는 게 좋죠. 현 거주지 기준하는 것이고요. 이 방향으로 만약에 병원이 없다 그러시면 육해 방향을 좀 끼고 돌아서 병원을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육해 방향을 어떻게 할까? 현 거주지를 기준하는 것이고요. 일지가 인오술이면 정서 방향이라고 하는 거죠. 이 방향으로 병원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겠죠? 일지가 신자진이면 육해 방향은 정동 방향이고요. 일지가 사유축이면 정북 방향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지가 해묘미라면 정남 방향을 육해 방향이라고 하는 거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몇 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네이버나 구글 지도로 현 거주지를 기준으로 검색해 보시는 게 좋겠죠.
방향은 알겠고 그럼 언제 갈까? 혹여 임신을 위한 합방을 하시거나 난임으로 병원에 가신다. 언제 갈까? 만약에 목화토가 많다면 봄, 여름은 피하셔야 돼요. 목화, 봄, 여름 기운이잖아요. 특히 여름이 불리하죠. 토가 중중한 1년운, 월운도 피하셔야 되는 것이고요. 금수가 많다면 가을, 겨울은 불리해요. 금수에 금기운, 수기운을 막 이렇게 막 때려 붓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끝으로 말씀드릴 진짜 개운법은요. 보이시죠? 특히 여성분들 애가 안 생기는 건요. 그대 탓이 아닙니다. 자기 사주를 자기가 만들었어요? 아니에요. 당연히 부모를 탓하라는 것도 아니에요. 아이는 안 생길 수도 있어요. 배우자와 합이 안 맞아서 안 생길 수도 있고요. 또 시기가 안 돼서 안 생길 수도 있어요. 여러 상황을 같이 봐야죠. 나만 들들 볶으면 안 되겠죠? 그런데 간혹 보면요. 뭐 애를 못 낳니 뭐 이런 식으로 무식한 발언을 하는 어른들이 있어요. 그들은 어른이 아니에요. 나이만 먹었다고 어른인가? 아니에요. 상종하기 싫지만 꼭 상종해야 될 때도 있잖아요. 알고 가시라고요. 어른 아니에요. 음? 무식하게 말해요. 자, 난임의 여성분들이라면 잘 들으세요. 새겨 들으세요. 애가 없어도 나는 소중하고 애가 있어도 내가 더 소중한 겁니다. 국가 정책에 어긋나는 발언이긴 한데요. 애가 있으면 좋겠지만 나는 애 낳는 도구가 아니에요. 안 낳을 수도 있고 못 낳을 수도 있어요. 전혀 죄책감 가지지 마세요. 탓하시면 안 돼요. 없는 애가 먼저가 아니에요. 그대는 누구보다 소중한 존재이고 소중한 생명이에요. 자신을 함부로 다루지 마세요. 내 몸을 함부로 하도록 놔두지도 마세요. 자꾸 자기 비하하면 안 논다. 저 사주 안 봐드릴 거예요. 자, 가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찾아왔죠? <laughs> 시간이 와, 뭐지? 왜 이렇게 빨리 가죠? 난 그동안 뭐 했을까요? 나는 누구? 여긴 어디? <laughs> 그렇죠. 뭐 그건 알죠. 여기는 목요일사주, 저는 김목산이고요. 갑니다. 다음 시간 뵐게요.